지금 에코프로 그룹주 조정을 받고 있는데 포스코 그룹주만 오르고 있는 이유, 바로 로봇을 맡고 있는 이 포스코 디엑스의 강세 덕분이죠. 구월 이일부터 말씀드렸듯이 우리 포스코 디엑스도 로봇주로 편입이 되면서 급등이 나오는 신고가 돌파 계속 적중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중요한 이유, 정말 중요한 이유. 반갑습니다. 포스코의 딸 운용사 전문자격 보유 진수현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주님들 지금 문의들 많이 주신 포스코 디엑스 지금 긴급 공시가 발생을 했고요. 앞으로도 오를 수밖에 없는 중요 호재, 로봇 호재가 이 아이알 개체에서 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여의도 긴급 찌라시 정보를 입수를 해가지고 영상 이렇게 우리 주주님을 위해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에코프로 그룹주가 지지부진한 가운데 왜 포스코만 잘 나가냐라고 하는데 그 비밀이 바로 이 포스코 디엑스에 있죠. 이 포스코가 로봇 엠오유도 맺고 있고요. 포스코 디엑스가 스마트 팩토리, 이차전지 스마트 팩토리 로봇으로도 같이 재료가 엮이면서 지금 이차전지 대장으로 올라서면서 상승이 강하게 나오고 있다. 그러면 계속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지 않냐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게 이 수급 이벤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공매도 잔량도 다 소진이 안 되어 있고 쌓여있는 게 일부 쌓여있는 잔량이 있기 때문에 이 구월 칠일 주주명부 폐쇄일에 일 차로 한번 떨어져 나가야 되고요. 그 전에 어떻게 해서든 공매도 세력들이 물량 떨기 위해서 한번 쭉 흩었다가 다시 오를 가능성도 높고, 아니면은 일부러 올렸다가 내려가지고 청산을 시키려고 전략을 짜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절대 가만히는 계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포스코 그룹주 지금 포스코 디엑스 주가를 보시면 제가 분봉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분봉으로 고점 올렸다가 순식간에 이 장대 음봉 나온 날 있죠. 하루 만에 순식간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도 급락을 만들어냈고요. 여기에서 어떻게 했냐, 이렇게 쌍바닥 만들어가지고 바로 이렇게 반등이 전고점 돌파하고 신고가까지 돌파하는 슈팅이 나왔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함부로 막 대응을 하시면 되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급락할 때 매수에 집중한 전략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시나리오 크게 딱 두 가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미친 듯이 폭등, overshooting 만들어서 위에서 공매도 uptick 룰 예외 안 되게 올라갈 때 공매도 짜자자작 쳐가지고 내려서 밑에서 청산을 시킨다던가 단가 조절해서요. 아니면은 물량 가둬놓고 밑으로 쭉 내려가지고 공포에 이 개인들, 세력이 개미털기를 하는 거 모르는 개인들의 공포 손절 물량 받아가지고 물량 바꿔치기해서 매수로 이 손실을 만회한다거나, 크게 요 두 가지 매수 전략으로 우리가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 얘네가 손으로 매매를 하지 않아요. 원래 프로그램으로 매매를 하는데 여기서 더 악질적으로 움직여서 여러분들 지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외국계 증권사 있죠.
메릴린치, 제이피모간, 골드만 요런 애들이 알고리즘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알고리즘 매매가 증권사를 통하지 않고 프로그램으로 일괄적으로 매수 매도를 때릴 수가 있어서요. 이 매수 매도 주문이 조금 더 빠르게 전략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 우리가 손으로 따라갈 수가 없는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는 저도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가지고 대응을 합니다. 어떻게 움직일지 알면은 뭐 저희가 뭐 빚이랑 다 끌어가지고 투자를 하죠. 안 그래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예상이 가능한 움직임, 그리고 이렇게 보이는 듯이 유의미한 가격대에서 딱딱 맞아주고 받아주는 모습들이 주식 초보분들, 주린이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 바쁘신 분들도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특정 파동에 맞게 이렇게 거래대금이 많이 발생한 종목들을 맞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요 대응 전략이랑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되는 중요 여의도 증권가 속보, 찌라시부터 외신 속보까지 중요 정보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같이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구독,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서 도움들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 포스코 디엑스 본격 로봇 호재를 알아볼 예정인데 그 전에 이제 곧 추석이기도 하니까 제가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구월 한가위 맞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용돈 벌어가시라고 한가위 맞이 검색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학생분들이나 누구나 다 따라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실전 투자 대회에서 백 위권에서 상위 일 퍼센트를 하고 있는 트레이더의 종목 검색식입니다. 제가 실제로 단타 매매 진행하는 매매 기법을 빅데이터와 알고리즘화 해가지고 만들게 된 검색식이고요. 실제로 시장에서 가장 많이 돈이 쏠리고 있는 주도 테마 종목 딱 한 종목씩 선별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제가 딱 포착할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실제로 육 개월 이상 이 장기간 성과 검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스피와 코스닥 대비 오버퍼폼하는 안정적인 수익률, 여기 빨간 선 보이시죠? 이렇게 빨간 선대로 오버퍼폼하는 뛰어난 성과를 자랑하고 있는 검색식이고요. 여러분 사실 이런 차이가, 이런 실력의 차이, 기준의 차이가 한 끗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요. 우리의 계좌로 따졌을 때는 큰 결실의 차이까지 만들어집니다. 왜냐하면은 주식의 특성 자체가 복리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매일매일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만 차이가 나더라도 육 개월이 지났을 때 이 계좌의 차이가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렇게 참여를 하고 안 하시고에 따라서 큰 계좌의 결실의 차이가 만들어지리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부터 계좌 한번 제대로 바꿔보겠다 하시는 분들께 제가 지금 영웅전 상위 일 퍼센트를 하고 있는 트레이더의 검색식 우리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나눔하고 있으니까요. 함께 받아보시는 방법 간단하죠. 위에 제 전화번호 크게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팔공이 칠구팔사 위에 제 전화번호로 한가위라고만 간단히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키움 영웅전에 지금 참전을 해가지고 성과도 내고 있고 보여드린 검색식도 키움 검색식이지만요. 다른 증권사를 사용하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 제가 증권사에 맞게 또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른 증권사를 쓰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은 한가위 하고 다른 증권사 뭐 나무라던가 함투라던가 이렇게 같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당연히 엠티에스 핸드폰에서도 설정이나 사용이 가능한 검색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참여하시고 함께 받아보시고 편하게 이용하시면서 수익도 보시고요. 아직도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포스코 디엑스가 로봇주로 가장 크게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중요 재료, 지금 이차전지 소재 생산을 위해서 필요한 자동화 설비와 제어 시스템, 그러니까 로봇, 이차전지 로봇주로 가장 크게 모멘텀 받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여기 포스코 디엑스가 로봇 자동화 솔루션 사업 등 요 스마트 팩토리 분야에서 사업을 확장할 가능성이 높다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좀 돈 냄새 잘 맡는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눈치채셔야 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아직 확정이 아니라 확장 가능성이죠. 그래서 이 포스코 디엑스가 로봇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로 확장할 때 수혜를 볼 수 있는 수혜주가 발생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봇 스마트 팩토리, 이차전지 로봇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로 제가 지금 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시가총액 작고 유통물량 작고 가벼운 이 수혜주 딱 한 종목을 발굴을 해놓았습니다. 우리 포스코 디엑스도 이번에 급등이 쉽게 나올 수가 있었던 이유가 유통비율이 삼십 퍼센트가 얼마 안 되는 요런 품절주였기 때문에 급등이 가능했다라는 거고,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문의 남겨주시면요, 요 수혜주 같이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리면은 뭐 많은 분들이 알아서 싫다 이게 아니고요. 물량이 얼마 없고 작고 가벼운 종목일수록 이렇게 영상에서 함부로 여러분들 막 큰 금액 많이 사시면 수급이 꼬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문의 주신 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선착순으로 같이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우리 문자 주신 구독자님들께 제가 요 수익 함께 챙겨가실 수 있도록 모든 정보 전략 무료 나눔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요 우리 포스코 디엑스 실시간 총정리 대응 전략 자료와 함께 이차전지 로봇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 같이 받아보신 방법은 간단한데요. 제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위에 제 전화번호 크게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팔공이 칠구팔사 위에 제 전화번호로 포디라고 이렇게 간단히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포디라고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구월 칠일에 제가 요 이 날짜를 앞두고 급등락, 슈팅, 급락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면서 실시간 실전 맥점 전략까지 공유해드린 것처럼 이렇게 필수 정보, 전략, 그리고 로봇, 스마트 팩토리 이차전지 관련주로 오를 수 있는 수혜주까지 함께 선물로 드릴 예정이니까 당연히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이 모든 정보 전략 무료 나눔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구 일 동안 구십이 퍼센트가 오르고 겨우 이제 칠 퍼센트가 하락이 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더 급등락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움직일지 예상을 하고 보면은 요 급등락이 오히려 기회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좋은 전략이 되겠죠. 요거를 제가 도와드린다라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정보 전략 받아보면서 수익의 기회까지 함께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리 이차전지 주주님들은 한 종목만 들고 계신 게 아니라 또 여러 종목 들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종목 들고 계신 분들은 위에 제 전화번호로요. 이렇게 뭐 갖고 계신 보유 종목들 명 보내주시면은 제가 대응 전략, 실시간 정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단기로 들고 계신 분들, 중장기로 들고 계시는 분들 나눠가지고 대응 시나리오, 목표가, 비중 전략까지 이렇게 나눔해드릴 테니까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공이 칠구팔사로 간단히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정보 전략 대응 함께 하시고 힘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굉장히 기회의 장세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주식 왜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은 보통 행복하기 위해서 한다라고 말씀을 많이들 하시고요. 부자가 되면 행복할까요? 이렇게 문의들 많이들 주시는데, 그러면 우리가 부자의 마인드를 최대한 따라가고 부자의 방식을 따라가야지 부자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부자들이 생각한 부자의 기준이 얼마냐라고 우리가 확인을 해보니까 백억은 있어야지 우리가 이제 부자라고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백억 부자 프로젝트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이거는 실제로 운용사에서 진행을 하는 이 자산 레벨업, 자산 불리기 구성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실제로 이 워렌 버핏 투자의 대가, 투자의 귀재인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의 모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자산을 불리는 건요, 쉽게 게임에 비유를 할 수가 있는데,
자산이 두 배가 될 때마다 이 레벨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레벨업이 높아질 때마다 경험치를 쌓고 이 투자 대상과 방법을 업그레이드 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 레벨이 일 레벨부터 십 레벨까지 이렇게 순차적으로 있죠. 실제로 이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가 상승, 이 자산 증가율도 수년간, 다년간에 걸쳐서 이렇게 레벨을 십오까지 진행을 했던 바가 우리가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러면 내가 지금 어떤 레벨인지 이 자산의 레벨, 투자의 레벨을 먼저 체크를 하고요. 이 그래프에서 어디에 해당하는지, 어떻게 넘어갈지를 점검을 해서 도전을 해야겠죠. 일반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많이들 매매를 하시는 금액대 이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 보통 이 이, 삼 레벨에 좀 많이들 계실 거예요. 이렇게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마다 투자 대상, 방법을 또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경험치를 계속 쌓아가셔야 된다라는 건데, 아무래도 뭐 주식 초보이다, 본업이 있다, 직장인 분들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과정 자체가 부담스럽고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리고 특히 이렇게 좀 욕심이 과한 분들, 레벨업이 아니라 순식간에 한순간에 이렇게 두세 레벨을 한 번에 넘어가고자 하고 우리 주주님들이 좀 실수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실제로 우리 워렌 버핏 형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진 않았겠지만 같이 투자를 하라 했겠지, 왜 그렇게 이렇게 투자를 하냐라고 말씀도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짤로 좀 돌아다니고 있죠. 그런데 내가 해보고 이게 아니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고 이 주식 초보였다, 직장인 투자자라서 이런 시간이 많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타고 있는 배가 좀 샌다라는 걸 알면 차라리 배를 바꿔 타는 게 생산적이다라고 또 명언을 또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한 달에 일 레벨업 목표로 이 백억 부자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요 단계에 맞는 투자 전략, 종목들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면서 차근차근 레벨업 해 가시면서 우리가 백억 부자까지 갈 수 있도록 제가 힘쓰고 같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님들 문의 주시면 제가 이 모든 정보 전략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죠. 제가 진짜 절실하신 분들 위해서 복구 종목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많이 안 드려요. 딱 한 달에 한 종목씩 드리고 있고요. 한 달에 딱 일 레벨씩 차근차근 진행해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딱 한 레벨만 다음으로 넘어가도 많은 경험치를 쌓으시고 많은 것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이거 단순히 자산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버핏 형님의 마지막 명언, 나 자신을 움직여라. 세상을 움직이려면 나부터 일단 움직여야 된다라고 하고 계시죠. 저랑 같이 백억 프로젝트, 백억 부자 되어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 참여 방법 간단하죠. 위에 제 전화번호 크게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팔공이 칠구팔사로 백억이라고만 간단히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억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과 제가 백억 부자 프로젝트 바로 딱 진행을 할 예정이고 한 달에 일 레벨 up 진행 목표로 하겠습니다. 뭔가 움직이, 움직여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움직이세요. 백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백억 부자 프로, 프로젝트 참여 기회에 바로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그리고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선물이 하나 더 있는데요. 아무래도 본업하느라 바쁘신 우리 직장인분들도 계시고 사장님들도 계시고, 내가 사면은 내리고 내가 팔면 오르고, 아, 살 걸 할 때 살 걸 하고, 아, 이때 팔 걸 하고 매도 시기 놓쳐서 후회하시고, 이런 후회를 딱 한 번이라도 해보셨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계좌를 복구할 수 있는 종목 한 달에 딱 한 종목 무료 나눔 우리 구독자님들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작년만 하더라도 여러분들께 안겨드릴 요 복구 종목 선물, 뭐 금양, 하이드로 리튬, 이제는 너무 유명해졌지만 지금도 이렇게 오르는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종목 제이엘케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이 이천 원대, 삼천 원대에서 매직 마무리하고 장기간 바닥을 다진 다음에 이렇게 거래량 빵빵빵 터뜨려 주면서 본격 시세 분출 시작해가지고 삼천 원에서 열세 배가 오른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계좌를 복구하려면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본절에 오면 제일 좋겠지만 이렇게 확실하게 오를 종목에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서 수익금을 크게 가져가야지 여-, 여러분들, 여러분들 계좌가 회복되고 복구가 됩니다. 최근에 제이엘케이가 아니더라도요, 뭐 동운 아나텍이라던가 여러분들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이천 원대, 팔천 원대에서 막 여덟 배, 열 배, 열세 배까지도 오르는 종목들이 계속 탄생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자, 여러분 지금 초전도체 대장주로 지금 연속 상한가를 이어가고 있는 신성 델타테크만 하더라도 저희 주주 공부방에서는 칠월 초중순부터 계속 꾸준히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다. 이렇게 여러분들 꼭 보셔야 되시는 시장의 중요 재료, 주도 대장주, 복구할 수 있는 핵심 정보 전략 전부 제가 딱 한 종목씩 한 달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복구 종목 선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 사월부터요. 사월에 사천 원대에서 지금 다섯 배가 넘게 오른 에스티엑스, 지금 또 상한가가 간 요 종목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 구간에서 제가 꾸준히 계속 매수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 종목 저 종목 늦게 따라 들어가가지고 내가 사면은 내리고 내가 팔면은 오르고 요런 실수하지 않겠다. 저랑 같이 계좌 제대로 회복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같이 받아보시는 참여 방법 역시 간단하죠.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공이 칠구팔사 제 전화번호로요. 복이라고만 간단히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제 전화번호로 밤이나 새벽이나 주말이나 저한테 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백 분이 넘는 분들, 이백 분이 넘는 분들 보내주셔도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딱 한 종목, 한 달에 딱 한 종목 드리는 요 복구 종목 선물 나눔해드릴 예정이고요. 우리 주주님들 지금 시장 난이도가 진짜 어려워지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계좌에 복 챙겨드릴 테니까 제가 여러분들 계좌 복구 될 때까지 같이 힘쓰고 도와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성공 투자해 가시길 기원하겠고요. 다 문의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실시간 정보로 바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